겨울 코디 패딩이냐 코트냐 고민될 때 돌려입기 비교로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는 슬림핏 니트에 캉캉 블랙 스커트로 여리한 데이트룩이에요. 같은 겨울 날씨에서도 패딩이 더 좋은 날, 코트가 더 예쁜 날이 있거든요. 실내 촬영이라 스타킹은 안 신었고 실제로는 꼭 스타킹 신어주세요. 두 번째는 랩스타일 텐셀 울 티셔츠에 데미지 데님으로 출근 후 약속 코디예요. 세 번째는 베이지 코듀로이 쇼츠와 민트 가디건으로 편한 꾸안꾸 코디예요. 이 룩도 실내 촬영이라 맨다리지만 스타킹이나 타이즈는 필수예요. 네 번째는 차콜 니트 후드 셋업에 체크 셔츠를 더해 센스 있게 마무리했어요. 이제 코트 코디 볼게요. 도톰하고 hairy한 그레이 코트 하나로 돌려 입었어요. 첫 코디는 영하 10도까지 가능한 조합으로 블루 목폴라와 블랙 기모 슬랙스를 입었어요. 코트 위에 니트를 레이어드해서 보온력까지 챙긴 얼죽코 스타일이에요. 두 번째는 영하 5도까지 커버 가능한 룩으로 목폴레 블랙 후드를 레이어드했어요. 생지 데님으로 마무리해서 깔끔하지만 캐주얼한 무드예요. 세 번째는 그레이 목폴라와 니트 가디건을 톤온톤으로 맞춘 차분한 코디예요. 빈티지한 데님을 매치해서 너무 단정해 보이지 않게 밸런스를 맞췄어요. 네 번째는 브라운 목폴라의 화이트 진 조합이에요. 컬러 조합이 제일 예쁜 대신 날씨 풀릴 때 입는 걸 추천해요. 다섯 번째는 셔츠에 데미지 데님으로 캐주얼과 포멀의 중간 코디예요. 볼 캡을 써서 꾸안꾸 느낌으로 시험이나 도서관 가는 날 입기 좋아요. 마지막 브라운 벨트로 깔끔한 포멀 룩을 완성했어요. 추운 날엔 패딩도 좋고 조금 여유 있는 날엔 코트도 한 번쯤 꺼내보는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요.